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성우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인 테슬라의 실적 발표로 인해 시장이 굉장히 뜨거운 상황입니다. 역대 최고 인도량 달성이라는 긍정적인 소식과 함께 수익성 약화 우려가 동시에 제기가 되며 투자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발표에서는 단순한 그래프 증가보다 마진율 방어 여부와 향후 전망이 더욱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테슬라 실적 발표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깊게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엔 우리 홀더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해 두었으니 잊지 말고 챙겨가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분기 성과는 여러가지 측면에서 엇갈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 매출액은 월가 예상치보다 훨씬 증가한 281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12%가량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한 것인데요. 하지만 주당 순이익은 0.5달러로 시장 예상치에 미치지 못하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총이익률 또한 예상치보다 소폭 높았지만 순이익은 전년 대비 37%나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죠. 이처럼 매출은 늘었지만 실제 손에 쥐는 이익이 크게 줄어든 상황이라 투자자들에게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실적 발표에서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수익성 악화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중국의 비야디를 포함한 경쟁사들과의 치열한 금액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올해 테슬라는 공격적인 금액 인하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한때 30%에 육박했던 자동차 부문 총이익률이 17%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구조 변화는 더 이상 회사가 프리미엄 전기차 제조회사가 아닌 단미담의 전략을 펼치는 일반 제조업체로 변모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투자자들의 우려를 사기도 하였는데요. 또한 탄소 배출권 매출이 전년 대비 44%나 급감한 점도 수익성 악화에 한몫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죠. 이러한 구조적 문제는 단기간 안에 해결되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이익이 줄어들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데, 그로 인해 테슬라 성장이 둔화됐다, 테슬라 이제 끝이다 와 같은 부정적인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기적인 숫자만 보고 테슬라의 방향을 오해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 테슬라의 이번 실적 발표는 매출보다 메시지가 중요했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게 테슬라의 향후 10년을 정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고 AI와 로보택시가 테슬라의 다음 성장축이 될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올해 안에 오스틴 지역에서 완전 무인 로보택시 운영을 시작할 것이고 내년에는 8개에서 10개의 도시로 테스트 지역을 확장할 것이라는 발언을 얹었는데요. 이건 단순한 비즈니스 변화가 아닙니다. 테슬라의 사업 구조 자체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전기차 시장은 분명 어려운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유럽의 수요 둔화, 미국의 전기차 세액 공제 종료, 중국 시장의 경쟁 심화 등등 이 테슬라 역시 마진 압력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그걸 이미 알고 테슬라의 시선을 다음 시장으로 옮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자율주행과 AI 그리고 로보택시죠. 머스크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 이 로보택시 상용화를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지금까지 테슬라는 자동차를 하나 팔아서 한 번에 이익을 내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보택시 시대가 온다면 한 대의 차량이 매일매일 끊임없이 돈을 벌어다 주는 자산이 됩니다. 즉 자동차 한 대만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서비스 그리고 운행으로 반복적인 수익이 계속 쌓이는 구조, AI 구독 경제 모델이 되는 거죠. 이게 테슬라가 그리는 미래입니다. 단순히 자동차 시장의 싸움이 아니라 AI 경제로의 진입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론 지금 언론이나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의 성장 속도가 둔화됐다, 로보택시는 아직 요원하다와 같은 말들을 내뱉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시장은 늘 그런 말 속에서 기회를 놓치게 합니다. 테슬라의 미래는 실적표가 아니라 로드맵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로드맵에는 자율주행, 로보택시, AI, 그리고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머스크가 직접 설계한 새로운 경제 생태계예요. 또한 실적이 부진하다고 해서 기업의 가치 자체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시기일수록 기업의 진짜 힘이 드러나죠. 지금의 조정은 일시적이고 테슬라의 방향성은 앞으로 수년간 주가의 가장 큰 상승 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단기 실적과 숫자만 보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방향성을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사람들이야말로 불확실한 지금 시장의 진정한 승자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하는 사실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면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은 AI와 자율주행, 로보틱스 쪽으로만 집중이 되어 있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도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라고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테슬라로 큰 돈을 벌고 경제적 자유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라면 이런 생각은 지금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AI와 로보틱스 쪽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지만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바로 에너지 사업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AI 기반 글로벌 에너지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죠. 지금 전 세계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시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 한국까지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작업을 강제로 진행 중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태양광과 풍력, 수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전력 생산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밤에는 태양광이 멈추고 바람이 안 불면 풍력도 멈추고 수요가 몰리면 정전위기까지 갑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지금 무엇이 필요하다고 외칠까요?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초대형 배터리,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ESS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025년 이 시장에 지배하고 있는 기업이 누구냐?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만든 메가팩은 한마디로 말해 초대형 전기 저장 배터리 공장입니다. 발전소 대신 메가팩을 설치하면 남는 전기를 저장해 부족할 때 꺼내 쓰는 거죠. 쉽게 말해서 보조 배터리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가팩은 일회성 판매 구조가 아닙니다. 운영과 설치, 유지보수까지 반복 매출 구조로 작용되며 여기에 AI 전력 배분까지 들어가니 이 사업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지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테슬라 실적 자료를 보면 에너지 부분은 전기차보다 성장 속도가 더 빠릅니다. 2020년 대비 현재 매출은 18배가 상승하였고 올해 에너지 부문 연매출은 첫 10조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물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테슬라 주식을 사면 되나요? 라고요. 맞습니다. 테슬라를 매수하시는 것도 아주 탁월한 선택이죠. 하지만 테슬라가 10% 오를 때 그 5배, 10배 이상으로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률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테슬라에서 방향을 조금 더 틀어야 합니다. 바로 테슬라의 서포트 기업, 숨은 파트너 기업들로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AI 칩의 대장이라고 불리며 1년 동안 180%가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서포트 기업이자 AI 연결칩 공급을 도맡아 하고 있는 아스테라랩스는 1년 동안 410% 상승, AI 서버를 제조하는 슈퍼마이크로라는 기업은 1년 동안 700% 상승이라는 어마무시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은 이미 시장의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숨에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숨은 파트너 기업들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다시 돌아와서 테슬라의 메가팩이 확대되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 구축, AI 기반 전력 제어 소프트웨어, 전력 스토리지와 연결 장비, 이렇게 세 가지가 필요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테슬라 메가팩과 직접 협력 중이며 AI 전력 관리 시스템을 공급하고 미국과 유럽과 같은 전력회사들과 계약을 확대 중인 기업입니다. 월가 분석가들이 내놓은 리포트에는 테슬라와 함께 성장하는 에너지 인프라 대표주라고 적혀있기도 하였죠. 지금 에너지 사업은 폭발 직전 압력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기업은 전력 비용 절감을 위해 ESS 투자를 늘리고 있고 AI 데이터 센터 폭증으로 전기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죠. 또한 이 AI 데이터 센터를 하나 건설하기 위해서라면 원자력 발전소 1기와 맞먹는 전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전력과 저장 효율 이 세 가지는 미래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가 되는데 바로 이 흐름에서 테슬라 에너지 파트너 기업이 급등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기업은 이미 테슬라 공급망에 들어가 있고 에너지 저장 인프라에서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초기 구간, 기관들의 매집이 슬슬 들어오는 시기이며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확인했고요. 가격도 꽤나 저렴한 편이라 부담 없이 투자하시기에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기업 리스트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리스트 수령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 주시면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문자로 기업 리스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성훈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고 받아보셔도 되고요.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이 기업에 대해 공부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이 정말 오르는지 확인만 해보신 후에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두셔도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에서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